네, 안녕하세요. 신박사 이사였습니다. 2023년 3월 9일 신박사의 장마감 복귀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3월 옵션, 선물 옵션 동시 만기였습니다. 어느 정도 좀 조정이 1단락 됐었을 걸로 생각했는데 오늘 2차전지 업종의 대폭적인 어떤 하락으로 다소간의 좀 조정을 보였던 것 같습니다. 아시아권 증시도 이제 다소 조정을 받기도 했지만 한국 증시가 조금 더 파워풀한, 특히나 이제 수급 면에서 외국인의 수급이 코스피 쪽에서만 거의 1조 원에 달했기 때문에 조금 더 강한 어떤 조정의 분위기를 좀 연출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2차 전지를 의심하지 않는다, 가격 조정으로 2차 전지를 의심하지 않는다라고 한번 제목을 달아봤습니다. 오늘의 흐름을 통해서 또 이제 오늘 급나간 어떤 2차 전지 종목을 통해서 당연히 일반적인 어떤 투자자 입장에서는 가격적으로 세게 이렇게 하락을 하게 되면 고점에 대한 인식 내지는 이제 분위기가 상당히 다운이 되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메이저의 어떤 흐름, 수급 구도, 그리고 이제 추세적인 부분에서 이제 명분까지, 사실 2차 전지 업종은 꺾일 이유가 지금 없습니다. 그래서 가격 조정으로 2차 전지를 의심하지 않는다라는 제목을 한번 달아봤고요. 오늘 시장 흐름을 한번 짚어보는 게 중요한데, 장중에 제가 2차 전지 관련해서는 좀 긴급 방송을 해드렸었고, 전체적인 그림과 또 어떤 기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리면서 한번 장 마감 복귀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 코스닥 지수 각각 0.5% 정도씩 빠졌고요. 거래대금도 각각 10조, 11조, 예, 꽤나 적지 않은 수준이 나왔습니다. 선물옵션 동시만기상 프로그램의 어떤 매매가 굉장히 활발했는데요. 그런 어떤 수급이 작용한 것 같습니다. 코스피 지수 2419포인트, 코스닥은 그래도 800포인트는 지지받으면서 809포인트 마감됐고요. 오늘 상승 종목 수보다 하락 종목 수가 조금 많았는데 압도적인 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상승한 종목들도 꽤나 좀 있었다 보면 될 것 같고요. 특히나 이제 수급적인 부분이 좀 유의미한데, 오늘 코스피 쪽에서 외국인이 9,700억을 순매도, 기관이 5,700억을 반대로 순매수.
이 이제 내역을 보면요. 코스피 쪽에 오늘 외국인이 8,270억을 프로그램 매도했습니다. 또 기관은 3,400억을 프로그램 순매수, 금융투자 중심이죠. 그래서 오늘은 뭐 프로그램이 좀 지배하는 성격이었고, 뭐 개별 개별 종목으로 이렇게 뭐 매도 내지는 뭐 매수를 했다기보다는 오늘 2차전지도 그냥 이제 묶어가지고 통으로 이제 매도한 어떤 경향을 좀 보였죠. 그래서 대형주부터 중형주, 뭐 소형주까지 뭐 수급 구도상 외국인의 매도가 이제 시총에 비례하게 조금 나왔는데요. 프로그램 매도의 성격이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코스닥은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2,400억대, 1,600억대 순매도하면서 개인이 뭐 한 4,000억 넘게 순매수하는 흐름이 됐고요. 차익 실현이 이제 활발히 좀 전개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코스닥에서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외국인들은 프로그램 매도 성격으로 대체로 이제 박스를 묶어서 매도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프로그램 매도가 2,200억 정도 나왔습니다. 선물 쪽에서 외국인은 2,300계약을 순매수했고요. 증시 주변 자금은 좀 늘었네요. 고객 예수금이 49조고요. 신용융자 잔고도 조금 올라서 17조 8천억 수준입니다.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좀 조정 성격이었는데, 오늘 미국 시장은요, 뭐 어제 보합 정도 마무리가 됐고, 지금 이제 오후 6시 16분 기준으로 미국 선물이 한 0.5% 정도 빠지고 있네요. 그래서 조금 조정을, 미국 이제 금리 부분이 조금 이제 영향을 좀 다소간 미치는 것 같긴 한데요. 뭐 그렇게 파워 있게 좀 조정을 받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일본 증시는 오늘 니케이 증시 0.6% 상승했고, 홍콩은 1% 조정, 대만 그리고 상해도 소폭 조정 정도로 마무리가 됐고요. 오늘 코스피 업종과 코스닥 지수 차트적인 어떤 흐름은 뭐 코스피는 조금 이제 눌린 형태, 그리고 코스닥 쪽도 좀 조정을 받으면서 장중에 5일선을 깨는 어떤 흐름 뒤 이제 밑꼬리를 그리면서 그래도 다소간 좀 올렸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이제 조정이긴 하지만 또 상승의 힘, 또 유입수급의 힘도 강한 모습을 여전히 좀 보여주는 그런 형태였던 것 같고요. 역시나 이제 이 상승을 만들어낸 주도 업종, 2차전지 업종의 향배가 좀 달렸는데, 최근에 이제 바이오 업종이 좀 바닥권에서 탈출하고 또 셀트리온 그룹주들이 굉장히 강하게, 셀트리온 제약도 오늘 3%, HLB도 오늘 8% 급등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2차전지가 조정을 받더라도 다소간에 좀 받쳐줄 수 있는, 지수를 받쳐줄 수 있는 그런 어떤 흐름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전체 업종 자체가 같이 이제 하락하고 무너졌으면 매크로 영향을 받고 또 추세적으로 좀 꺾이고 뭐 이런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사실 뭐 2차전지 업종이 오늘 완전히 그냥 내려앉긴 했지만 다른 업종은 똑같이 그렇게 흘러가진 않았다는 겁니다. 결국은 업종별로 순환매 사이클 돌리는 그런 흐름이 계속 전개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고, 전체 이제 시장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부정적으로 접근할 필요는 없다는 그런 부분으로 좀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2차전지 업종지수가 KLX 업종지수가 2%, 2.6% 정도 빠졌는데요. 역시나 이제 뭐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구간 위치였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저점은 높였고 뭐 조정을 보일 수 있는 전 매물대 라인에서 좀 조정을 보였고요. 헬스케어 업종은 오늘 1% 상승, 반도체 업종 지수는 0.7% 약세, IT 소프트웨어는 0.6% 약세고요. 게임 업종은 1%, 1.2% 약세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이오가 이제 시장 내에서도 가장 강하고 아웃퍼폼하는 흐름을 좀 보여줬고요. 그래서 상당한 어떤 또 수급이 2차전지 쪽에서 혹은 이제 뭐 AI라든지 이런 쪽에서 바이오 쪽으로 좀 이동하는 어떤 모습들이 좀 전개됐던 것 같습니다. 그만큼 바이오 업종은 바닥권을 계속 이제 다져가는, 결국 이제 돈이 들어와서 손이 바뀌어야 다져가는 흐름이 전개되는 건데 그런 모습들이 요즘 계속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긍정적인 포인트인 것 같고요. 그래서 업종별 흐름, 그리고 이제 수급별 흐름, 업종 수급별 흐름은요. 오늘 외국인이 거의 1조를 팔았는데 전기전자에서 4,400억 팔았고요. 뭐 골고루 팔았습니다. 그래서 뭐 특정 업종의 쏠림이라기보다는 프로그램으로 매도했기 때문에 골고루 매도 물량이 좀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뭐 종목별 흐름 보면요. 삼성전자가 약보합 정도, 역시나 이제 LG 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또 포스코케미칼, SK이노베이션 이런 종목이 낙폭이 좀 컸고 다른 종목들은 크게 빠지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2차전지가 시장을 뭐 압도적으로 끌어내리는 역할을 했었고, 어쨌든 코스닥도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L&F, 그리고 뭐 천보 이런 것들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8% 넘게 빠졌고, 성일하이텍, 이렇게 WCP 이런 것들도 8%, 대주전자재료도 7.4%, 굉장히 많이 빠졌죠. 그래서 지수를 많이 까내렸다. 반면에 이제 바이오 쪽 셀트리온 헬스케어, HLB, 또 셀트리온 제약 비롯해서 이런 기업들 강세 흐름을 보여주면서 뭐 삼천당 제약, 그래서 반도체 쪽도 이제 플러스 흐름을 좀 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2차전지 종목들이 시장을 압도하는 약세를 좀 만들어냈고요. 특히 이제 최근에 수급 구도하고 또 셀트리온 그룹주가 시장과 완전 다른데요. 기관들이 최근에 셀트리온에 대해서도 수급을 굉장히 끌어올리는 형태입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마찬가지로 기관의 수급이 최근에 끌어올리는 장기 평성에 끌어올렸고, 셀트리온 제약은 완전히 그냥 바닥권에서 대량 거래와 함께 뭐 수급도 우호적이지만 어쨌든 어떤 특징적인 변화의 가능성을 좀 암시하고 있을 가능성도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만큼 셀트리온 제약을 통한 뭔가 시세의 흐름 방향 자체가 굉장히 2년 만에 가장 달라진 형태로 돌아섰다. 추세가 좀 전환되는 흐름이 명확하게 나와줬다. 이렇게 좀 해석할 수 있는데요. 결국 어떤 명분이 필요한데, 뭐 서정진 명예회장 복귀 이제 주총에서 이제 결정되겠지만 그 부분에 있어서 복귀한다는 거는 어떤 사안에 대해서 이제 결정이 된다는 거, 또 신속한 경영적인 판단과 결정을 한다는 건데요. 그렇다면 지금 미지근하게 미온적으로 좀 진행되고 있었던 뭐 3, 4합병 같은 것들이 확정적으로 시점과 방법에 대해서 나올 수도 있다는 뭐 그런 부분이 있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부분도 한번 추정을 해볼 수 있고요. 어쨌든 어떤 변화가 좀 감지되는 흐름이 셀트리온 그룹주 내에서도 좀 전개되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유진투자증권에서 셀트리온 관련된 이제 reporting이 나왔는데요. 서정진 회장의 경영 복귀는 긍정적인 시그널이다 라는 제목이었고요. 뭐 실적적인 부분은 4분기 이제 안 좋게 나왔으니까 거기에 대한 분석들을 이렇게 좀 나와줬고, 현 시점은 하반기 바이오 시밀러 산업의 2차 웨이브 진입에 초점을 둔 긍정적 투자 전략이 유효할 전망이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올해 5월달 유플라이마, 하반기에는 램시마 SC의 FDA 승인으로 성장은 지속될 것이다. 지금 램시마 SC의 유럽 판매가 굉장히 호조적으로 잘 되고 있죠. 그래서 결국은 미국 시장 출시하는 부분도 모멘텀이 클 거라 보여지는데요. 결국 이제 시장 규모가 워낙 크기 때문에 램시마 SC의 유럽 출시의 모멘텀보다는 미국 출시의 모멘텀이 당연히 월등히 클 수밖에 없을 겁니다. 셀트리온 그룹 매출 성장이 미국 램시마 SC에서 상당히 또 포텐을 갖고 있는 상황이 있고요. 어쨌든 셀트리온만이 보유한 이 램시마 SC의 유럽 내 시장 침투율을 볼 때 미국 시장에서도 빠르게 침투할 것으로 예상을 해본다. 특히 램시마 SC는 올해 하반기 FDA 승인을 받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BLA 이제 제출은 작년 4분기에 완료했기 때문에 1년 안짝으로 좀 떨어진다는 전례를 볼 때 올해 안으로 FDA 승인을 받지 않겠는가 이렇게 좀 전망을 하고 있는 거고요. 또 서정진 회장의 이제 경영 복귀는 주가 및 기업 가치 상승을 견인할 긍정적인 시그널이다.
서정진 회장의 경영 복귀는 적극적인 투자를 신속하게 하기 위한 결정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적극적인 투자입니다. 예, 결국 이제 지금 바이오시밀러 사업보다는 보다 더 이제 신약에 대한 포인트가 아니겠는가 좀 추정이 되는데요. 이런 부분에서 지금 조금 우리가 이제 바라볼 때 신약 개발 기업들과의 뭐 파트너십 협업이 조금 이제 과감성이 좀 적었습니다, 사실. 일부 지분을 투자한다든지 뭐 기술을 좀 사온다든지 정도인데, 사실 이제 다른 글로벌 빅팜들의 어떤 뭐 이제 어떤 전략들을 보면 인수를 해버리죠. 예, 그래서 인수를 하는 부분이 좀 열리지 않겠는가라는 그런 어떤 전망도 우리가 좀 해볼 수 있는 기대하는 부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단순히 사업적인 협력 파트너 넘어서서 굉장히 좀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기업에 대해서 인수를 해버리는 그런 과감한 어떤 투자라든지 적극적인 투자가 보다 더 이제 주가 또 기업 가치 상승에도 굉장히 좋을 텐데요. 그런 부분들이 이제 사실 좀 없었죠. 예, 그래서 어쨌든 좀 긍정적인 기대를 해볼 수 있는 포인트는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 어쨌든 지금 뭐 신규 modality, 치료제 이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이제 개발하고 있는 과정이 있습니다. 어쨌든 26년 이후 셀트리온 그룹의 성장을 가능하게 할 부분들을 지금 투자하고 있는 셀트리온 입장에서는 보다 더 여기서 더 과감하고 적극적인 투자가 조금 더 신속하게 이루어져야 될 겁니다. 그런 부분들을 서정진 명예회장이 복귀해서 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좀 긍정적인 시그널이 이제 붙고 있는 거죠. 셀트리온 리포트 하나 좀 더 보죠. 유안타 증권에서 이제 3월 6일자로 이제 나온 reporting인데요. 제목은 바이오시밀러 중심의 고성장은 계속된다. 어쨌든 일회성 비용 영향으로 컨센서스 좀 하회한 4분기 실적이 나왔다. 하지만 이제 23년 주요 이벤트 미국 유플라이마 승인과 또 램시마 SC 승인에 대한 기대를 해볼 수 있다는 취재 내용인데요. 최근에 이제 시장에서는 당연히 유플라이마 FDA 승인 지연이 이제 우려가 있었는데, 일단은 뭐 5월까지 최종 승인 여부 결정을 낼 예정이다. 뭐 승인 지연 사유가 이제 완제의약품 CMO에 대한 지적 사항에 따른 것이었다는 거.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이런 VA 이제 I 같은 또 불합리한 사항들이 발견됐으나 위반 사항이 심각하지 않아서 자발적으로 시정조치 요청 시 부여하는 요구 등급을 받아서 허가 진행에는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인다는 점, 7월 1일에 맞춰서 출시 준비를 진행 중에 있다는 점이 우려를 좀 시킬 수 있는 이제 부분이라고 보여지고요. 22년 12월 또 이제 BLA 제출한 아까 이제 봤듯이 어쨌든 램시마 승인 여부, MCC 승인 여부가 연내로 좀 확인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올해도 이제 고성장에 대해 기대감을 좀 가지면서 PER valuation을 이렇게 잡았네요. 36배 정도로 올해 예상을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키움증권에서 나온 L&F 관련된 리포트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Buy 이제 매수 의견을 이제 유지를 했고 목표 주가는 이제 오히려 상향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이 L&F가 이제 23만 원이죠. 예, 신고가를 잠시 냈다가 이제 요 테슬라 이제 공시 나왔을 때 잠시 냈다가 다시 고꾸라졌는데요. 사실 굉장히 호재를 바탕으로도 상승세를 유지 못한 거는 조금 아쉬운 대목인데, 뭐 단기적인 이제 어떤 수급 구도라든지 단기적인 시세는 사실 뭐 예상하기는 어려운 부분이고요. 예, 어쨌든 뭐 에코프로 BM 대비해서 에코프로 BM, 뭐 에코프로 대비해서도 상당히 좀 낮은 퍼포먼스를 통해서 조금 주주 입장에서는 굉장히 아쉬울 수 있는 그런 최근의 어떤 흐름이었던 것 같은데요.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슬라 직납, 또 고객 다변화를 통한 이런 수주 모멘텀 강화, 특히나 이제 하이니켈 기술, 양극재 기술은 굉장히 이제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것은 누구나 이제 인정하고 있고, 테슬라와 이제 LG엔솔의 어떤 공급을 통해서 당연히 확인되고 있는 사안입니다. 어쨌든 이번 테슬라 공급 계약으로 valuation은 높여줄 수밖에 없는 흐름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지난 4분기 실적 발표에서 이제 가이던스, 장기 가이던스에서 25년 고객사 비중 내에서 완성차 OEM 비중을 30% 제시. 네, 테슬라 쪽에 대한 어떤 얘기를 좀 하는 것 같고, 회사 측에서 제시한 25년 매출 가이던스 17조 원인데요. 24년 매출 가이던스가 지금 9조 5천억, 거의 10조입니다. 네, 그래서 17조라는 건 지금 더 강한 퍼포먼스 수주 소식이 좀 나와야 가능한 부분이죠. 그래서 어쨌든 추가적인 수주가 좀 기대된다는 측면들, 가이던스를 제시했는데 이게 그냥 뭐 아무 근거 없이 이런 가이던스를 제시할 리는 없잖아요, 사실. 그런 부분에서 어떤 이제 논의가 되고 있는 것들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 가이던스가 나왔을 걸로 우리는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수직 계열화를 하기 위한 어떤 협약 소식들이 이제 있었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상 디스카운트를 받았던 그런 요인들이 조금씩 이제 사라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렇게까지 시총이 에코프로 BM 대비해서 절반 이하까지 받을 만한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전방 고객사인 테슬라의 빠른 수요 회복, 공격적인 가이던스, 이제 올해 180만 대 팔겠다. 그리고 4680 배터리 셀 내재화 가속화를 감안할 때 양극재 메인 vendor로 진입한 동사의 중장기 실적 가시성은 뚜렷하며 향후 저평가 요인 해소로 이어질 것으로 판단해 볼 수 있다. 24년 PER valuation 19.5배. 지금 이제 주가 떨어졌으니 뭐 더 낮아졌겠죠. 피어 대비해서 이제 에코프로 BM이 36배, 포스코케미칼이 45배 대비해서 현저히 저평가되어 있어서 valuation 매력도가 높은 상황이다. L&F에 대한 투자 의견 buy, 목표 주가는 38만 5천원으로 상향한다 라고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L&F 주가가 이제 최근에 이렇게 조금 눌리는 그런 패턴이 나왔는데요. 다시 또 신고가 흐름으로 가는 거는 뭐 시간의 문제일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쨌든 단기적으로는 시세 변동에 뭐 이렇게 좀 치우치지만 사실 펀더멘털의 어떤 방향성 자체에 대한 우리가 좀 확신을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또 삼성 SDI도 이제 신고가 흐름으로 가다가 좀 조정받는 흐름들, LG 에너지 솔루션도 마찬가지의 조정의 어떤 흐름들을 좀 보여줬고요. 에코프로비엠이 오늘 조정이긴 하지만 굉장히 견조하게 조정을 받아냈습니다. 에코프로도 마이너스 2% 선에서 받아냈고, 코스모신소재가 좀 조정폭을 보였죠. 6.7% 정도 빠졌고요. 포스코케미칼이 4% 정도, 그리고 대주전자재료가 오늘 7% 넘게 빠졌습니다. 나노신소재 4% 정도 하락, 그리고 코스모화학이 14% 하락으로 굉장히 크게 빠졌죠. 그래서 최근에 급등했던 종목군들 중에서 오늘 코스모화학이 14%, 또 전고체 대장주라 볼 수 있는 이제 이수화학이 15% 빠지면서 굉장히 공포스럽죠. 많이 올랐던 것들이 대체적으로 많이 빠졌습니다. 그만큼 차익 실현 어떤 기조가 너무나 이제 강력하게 좀 나온 것 같고요. 바닥권에서 올라온 종목들은 그렇게까지 많이 빠지진 않았는데, 그래도 불구하고 뭐 천보가 8% 빠지고 이런 것들은 조금 많이 빠진 셈이죠. 일진머티리얼즈 4%, SKC 3.5% 조정 성격을 좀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2차전지 기업들의 오늘 완연한 어떤 전방위적인 어떤 조정을 보였다. DNT, 윤성 FNC, TSI 이렇게 장비주들도 조정을 보이는 성격을 오늘 나타냈습니다.
반면 이제 SPG는 오늘 신고가 흐름을 냈죠. 그래서 현대차 쪽에서 로봇 관련된 회사 지분 투자 이제 한다는 그런 소식들이 뉴스화되면서 또 강한 기조였는데요. 최근에 이제 다른 어떤 로봇주 대비해서 눌려 있었죠. 하지만 이제 갈 수밖에 없죠. 중기적으로도 그렇고 실적과 이제 성장 트렌드를 같이 끼고 있기 때문에 그런 박스권을 돌파하는 완연한 흐름이 오늘 전개됐고요. 결국 이제 오늘 같은 날 뭐 외국인은 대량으로 사고 기관은 차익 실현, 연기금 중심으로 좀 차익 실현을 좀 했네요. 그래서 신고가, 역사적 신고가를 내는 종목은 섣불리 팔아서는 안 된다는 저의 지론, 저의 이제 이론상 당연히 오늘 좋은 모습으로 추세적인 어떤 강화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로봇주 내에서 계속 돌아가는 순환성의 시세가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외국인 기관 동시 순매수 쪽 보죠. 근데 수급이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특별하게 오늘 수급이 의미를 좀 지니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구간에서 순매수한 종목, 두산 에너빌리티, 또 현대차. 오늘 현대차 그룹주들이 좀 좋았죠. 현대차도 오늘 동시 수급이 좀 들어오는 모습들, 삼성 엔지니어링, 또 메리츠 금융지주, 영원무역, 한미약품 이런 기업들, 현대오토에버도 오늘 수급이 동시 들어왔지만 25억으로 이제 크진 않았습니다. 코스닥은 오늘 뭐 대보마그네틱, 2차전지 쪽 기업들, 바이오 기업들 꽤 보이네요. HLB, 메디톡스, SD팜, 레이, HLB 생명과학, 시젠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리고 범한퓨얼셀 수소 쪽이죠. 이런 기업들도 좀 보이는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시장 흐름은 조정 성격이었는데요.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기회로 좀 활용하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2차전지는 전진을 하는, 여념없이 전진하는 업종이라고 봅니다. 단순히 이런 가격적인 조정을 세게 받았다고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어쨌든 메이저는 여전히 전진이다. 일부는 차익 실현하고 다른 쪽으로 돌렸겠지만 거대 수급 자체 흐름은 쉽게 1, 2주 상간에 바뀔 수 있는 게 아니다. 그렇게 좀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하여튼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시장의 변동이 오늘 선물옵션 동시 만기를 통해서 좀 다소 이제 그래 있었고, 어쨌든 가격 조정으로 2차 전지를 의심하지 않는다라는 제목 그대로 기존의 투자 의견을 이야기 드렸습니다. 오늘 장 중에 긴급 방송 드린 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여튼 신박사 또 다음 시간에 좋은 내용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